오늘 시편 47편은 이 찬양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는 찬양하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죠. 시인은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만민에게, 세상 만민들이 마땅한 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도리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찬양, 우리 모든 이들의, 모든 만민들의 찬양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찬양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죠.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하는 가운데 우는 이들도 있고, 찬양하는 가운데 기뻐하는 이들이 있고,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신앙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이 시는, 우리가 읽은 이 시는 절기 때 올려드리는 찬양으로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또한 이 찬양 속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다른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칭찬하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몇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지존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온 땅의 왕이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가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큰 왕이 있다면 굳이 하나님을 찬양할 필요가 없겠죠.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가 없기 때문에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큰 존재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다스리는 왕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앞에 우리가 설 때 어떻겠습니까? 온 우주를 통치하시고 좌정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 경외함 때문에, 그 경외로움 때문에 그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3절에서는 그 찬양의 이유를 하나님의 행하심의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민을 자신들의 발 아래 복종케 하셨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만민은 누구냐면 이 가나안 정복 때 여호수아에 의해서 정복된 그 민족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나안에 있는 그 족속들, 8개의 족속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민족들을 이스라엘 앞에 굴복시키셨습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그 놀라운 일들을 기념하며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족속들이 그 이스라엘 발 앞에 엎드린 것은, 굴복시켜진 것은 이스라엘의 어떤 공로나 노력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시게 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랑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내가 잘해서 이겼다, 내가 잘해서 이것이 다 그들이 만민이 복종되었다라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열방에 대한 승리와 아울러서 이 약속의 땅, 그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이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복은 우리에게 영광이지요. 세상의 그 어떤 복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저희들과 저와 여러분에게 또 모든 이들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감사한 건 아니겠습니까? 내가 한 어떤 것 때문에 주셨다라고 한다면 대가성입니다. 하지만 값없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과 어떠한 공로도 아니기 때문에 주신 것이어서 더 감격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이 있겠습니까? 구원받을 어떠한 조건과 어떠한 노력과 어떠한 것들을 행하였습니까? 아닙니다. 자격과 공로가 없기 때문에 더욱 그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더욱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감격스럽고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소리 높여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시인은 이 찬양의 대상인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6절 말씀에 보면은 찬송하라 라고 찬양하라 라고 명령을 4번이나 반복합니다. 어쩌면 이 찬양하지 않는 이들에게 있어서 찬양을 좀 해라 해라 이렇게 다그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찬양의 대상인 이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온 땅을 다스리고 만왕의 왕이신데 그 왕 되신 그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의 왕이 아니라 나의 왕, 우리의 왕이라고 말씀하죠. 위대하시는 그 왕이 나의 왕이, 우리의 왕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가슴 벅차겠습니까? 해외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한국의 위상을 높일 때 그 사람들 앞에 서면 얼마나 가슴이 벅차겠냐라는 것입니다. 감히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감히 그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는 것이 어찌 감격스럽고 얼마나 감격스럽고 가슴 벅차게 만들겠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면서 온 땅의 왕이시기도 합니다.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은 지혜의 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의 시로 찬송해야 합니다. 세상에 그 어떤 말로 찬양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 찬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모든 것을 다 기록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고 그 어떠한 말로도 표현하기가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행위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으로도 찬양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심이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성령님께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실 때 우리는 더 온전한 찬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은 거룩한 보좌에 앉으셔서 만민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거룩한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거룩함으로 찬양하고 화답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거룩한 삶으로 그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찬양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과도 같습니다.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권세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날마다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하나님 덕분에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할렐루야 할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